안녕하세요. 실전 미용을 가장 쉽게 알려드리는 아는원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air touch 기법을 이용한 발레아쥬 옴브레 스타일인데요. 오늘 모델분은 좀 특별한 분이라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, 저희 살롱에서 앞으로 함께 근무할 16살인 유정님입니다. 앞으로 유정님의 성장 과정을 쭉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 예정이니까요. 미용 새싹 유정님을 많이 응원해주세요. 먼저 섹션은 총 4등분으로 나눌 거고요. 좀 모량이 작은 폭, 가로의 폭이 작은 nape 같은 경우에는 좀 하나의 섹션으로 또 이용을 할 건데, 섹션의 넓이는 1cm 전후입니다. 1cm에서 정말 두꺼워야 1.5cm, 너무 두껍지는 않게 나눠주고요. air touch 기법은 드라이기로 그런 잔머리들을, 질감 처리된 잔머리들을 좀 빼면서 자연스럽게 약간 촘촘한 하이라이트를 넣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기법인데요. 저는 오늘 저렇게 유정님 같은 경우에 한 3, 4개월 전에 탈색을 한 적이 있어서 그 부분을 살려서 이제 에어터치의 기법을, 발레아쥬 기법을 좀 만들려고 질감 처리를 3, 4cm 띄우고 좀 뿌리에서부터 좀 가까이 질감 처리를 했고요. 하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테크닉은 제가 이렇게 하면서 계속 설명을 해드릴게요. 두 번째 섹션 역시 이제 1cm 전후로 나눠주는데, 보시다시피 가로의 폭이 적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호일로 갑니다. 그리고 직각 90도에 가깝게 드라이기 바람으로 이렇게 쫙 내려주면은 질감 처리, 기존에 틴닝 처리된 부분이 나올 거예요. 그 부분을 제외하고 탈색제를 도포해줍니다. 탈색제는 정말 듬뿍 발라주는 게 중요하고요. 그냥 일자로, 시작 부분은 일자로 발라줘도 괜찮아요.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좀 세로로 발랐다가 나중에 그 부분이 좀 덜 밝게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요. 그냥 일자로 발라주시고요. 그냥 두껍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신나게, 정말 신나게 탈색 양을 좀 골고루 많이 많이 발라주시는 게 중요하고, 호일을 접을 때는 늘 말씀드리지만은 절대 확 접히지 않게 저렇게 끝부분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양옆에 세로적인 부분까지도 접어줘야 되고요. 다음 섹션 역시 드라이기로 90도로 머리카락을 떨어뜨리고 확실하게 분리를 해줘야 돼요. 확실하게 분리를 해준 다음 그 밑에 빠진 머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탈색제를 신나게 발라줍니다. 유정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나머지 그 베이스를 거의 흑발에 가깝게 진행할 예정이라서 오늘 염색은 여기 하이라이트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에는 1.0, 그러니까 완전 블랙 3%로 도포를 할 예정이고요. 하이라이트 부분에는 따로 칼라를 입히지 않을 겁니다. 어차피 1.0 같은 경우에는 그 염색약 제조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1.0으로 토닝을 할 경우, 좀 밝은 하이라이트 부분에 토닝을 할 경우 좀 애쉬하고 좀 화이트한 느낌으로 좀 색깔이 먹게 돼 있어요. 대부분은 좀 애쉬한 느낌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1.0이 굉장히 어두운 컬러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하고 그 나머지 부분 하이라이트를 우리 지금 air touch 기법으로 뺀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을 어두운 색깔로 염색을 할 거잖아요. 저희가 1.0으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샴푸를 하게 되면은 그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트 부분에 좀 토닝이 돼서 색깔이 먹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air touch 기법으로 잔머리를 빼고 이렇게 전체를 다 도포했습니다. 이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작업이에요. 그래서 이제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1.0을 도포를 해주죠. 네, 1.0 3%로 도포를 해줍니다. 이렇게 도포를 해주고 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10분, 20분 정도 다 도포를 끝난 다음에는 nape 부분부터 또 버퍼 처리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. Nape 같은 경우에는 벌써 바른 지 아마 한 1시간은 됐을 겁니다. 이렇게 아무리 빨리 해도 꽤 오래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한 1시간 정도 이제 지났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본드나 뭐 flex나 이런 거를 넣기 때문에 막 끊어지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손상감을 좀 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이미 색깔이 나온 부분 같은 경우에는 버퍼 처리로 좀 알칼리화된 모발을 좀 이렇게 좀 진정시켜주는 그런 버퍼 작용을 좀 할 수 있게 천천히 색깔이 나온 부분을 버퍼 처리를 해줍니다. 그렇게 하고 지금 샴푸를 했어요. 샴푸를 하고 나면은 이 부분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트 섀도우라고 좀 뿌리 부분을 좀 어둡게 해주는 작업인데요. 우리가 지금 뿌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을 바르기 좀 힘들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어둡게 처리를 했지만 이제 뿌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밝게 저렇게 경계가 생겼잖아요. 저 부분을 다시 1.0으로 해줍니다. 이게 유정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블랙을 원했기 때문에 1.0을 하고요. 그러지 않은 모발 같은 경우에는 뭐 3레벨에서 뭐 5레벨, 뭐 너무 어둡지 않은 모발을 어둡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. 왜냐하면은 어찌됐건 1.0을 도포하는 순간 이제 다시 다음번에 색깔을 할 때 좀 약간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죠. 근데 지금 유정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흑발의 목표를 좀 포커스를 뒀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1.0을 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밀본에 있는 3레벨의 그런 제품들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약간 블랙 같아 보이지만은 나중에 컬러 체인지를 할 때는 가능한 그런 컬러들이 좀 있거든요. 가짜 블랙이죠. 그런 컬러들을 좀 쓰는 편이고요. 어찌됐건 오늘은 그냥 진짜 블랙을 썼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뿌리 터치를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해주는데요. 저렇게 해주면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렇게 하나는 왼쪽으로 보내고 하나는 오른쪽으로 보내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지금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밝게 탈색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 저희가 지금 블랙으로 샴푸를 한 상태잖아요. 블랙으로 샴푸를 한 건 아니지만은 샴푸를 하다 보면은 그 블랙 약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묻게 되기 때문에 저렇게 지금 밑에 어두워지는 경향이 있어요. 근데 그래서 좀 지금은 어두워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밝은 컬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젖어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, 그래서 이렇게 아랫부분에 저 블랙 약이 묻으면 정말 진하게 블랙이 먹게 돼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그냥 약간 지그재그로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아랫부분에 이렇게 좀 염색약이 덜 묻게 되잖아요. 최대한 덜 묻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서 저는 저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머리를 빼주는 편이고요. 굳이 저 방법이 아니더라도 그냥 밑에 아래쪽에 염색약이 묻지 않으면 괜찮습니다. 근데 위에서부터 바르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염색 붓 그 꼬리 쪽에 염색약이 좀 묻으면서 다음번 섹션 나눌 때 아랫부분에 좀 묻게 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렇게 핀셋을 나눠서 좀 저렇게 발라주는 편이고요. 이렇게 top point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좀 두상을 감싸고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저렇게 아랫부분에 염색약이 닿일 수가 있어요. 탈색이 되어 있는 부분에 좀 유의를 해가면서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최대한 안 닿이게 하려고 저렇게 좀 모발 배치를 이렇게 좀 해주는 편이에요. 네, 아랫부분에 염색약이 안 닿이죠. 이렇게 다 도포하고 아무래도 블랙이다 보니까 뭐 방치 시간은 뭐 5분에서 10분 정도 오래 보지 않아도 됩니다. 그리고 깨끗이 샴푸를 하고 나온 상태고요. 그냥 말리기만 한 상태입니다. 예쁘게 잘 나왔죠? 네, 앞으로 우리 새롭게 함께할 저희 식구 16살 유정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예, 이렇게 성장 프로그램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아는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